대형 서점의 시집 코너. 요즘 책과 사뭇 다른 디자인의 시집이 눈에 띕니다. 육십 년 전 발간된 윤동주 시인의 첫 시집 하늘과 별과 바람과 시. 긴 세월이 지나 새삼 베스트셀러 자리에 올랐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같은 윤동주의 시집이라도 이천 년대 이후에 나온 편집본이 아닌 이처럼 천구백오십오 년에 나온 초판본이 베스트셀러에 올랐다는 점입니다. 윤동주의 생애를 재조명하는 영화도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막연하게 정말 뭐 순수하고 정말 시 아름답게 쓰시는 분이라는 걸 넘어서서 그 시대를 살았던 한 젊은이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
노래에 춤을 곁들인 가무극은 윤동주 시의 또 다른 느낌을 전합니다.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본다던 윤동주. 나라를 잃은 시대의 아픔 앞에 한 점 부끄러움 없길 바란 그의 삶은 현대인에게 결코 작지 않은 위안입니다.